주택건설사 투자, 계약서 없으면 공사 지연 손해배상 가능할까요? 계약서가 없는 상태에서는 공사 지연에 따른 손해배상을 청구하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민법상 손해배상은 계약 또는 법률상 의무 위반이 명확해야 인정되므로 구체적인 의무와 지연 기준이 문서로 명시되지 않았다면 투자자 측에서 지연을 입증하고 손해액을 산정하는 과정이 복잡하고 불확실합니다. 실제 사건 대응에서는 먼저 구두 약속, 송금 내역, 공사 진행 사진, 이메일 메시지 기록 등 간접 증거를 최대한 확보하고 지연으로 인한 손해 범위를 객관적으로 산정해야 합니다. 전략적으로는 건설사와의 분쟁 조정이나 내용 증명을 통한 사전 협상, 필요시 민사소송 준비를 병행하며 소송 진행 시 변호사의 조력을 통해 증거 수집, 소송 전략 수립, 손해배상 범위 산정 등을 체계적으로 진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향후 투자 계약 체결 시 반드시 서면 계약과 지연 페널티 조항을 명시하여 법적 분쟁 가능성을 사전에 차단하는 것이 핵심입니다.